조금 복잡한 계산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이 차 있고 일 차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통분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곱해질 테니까 여기가 삼 차식 계산이 돼요. 삼 차식 계산까지 가는 건 살짝 좀 부담스럽지. 자, 그래서 얘를 자, 차수를 좀 낮출 거다. 자, 어떻게 낮출 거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눌 거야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자, 몫이 x고 나머지가 플러스 일이겠죠. 여기도 잘 보면 x, x 플러스 이 플러스 일. 자, 이렇게 x 플러스 이가 그래도 보이잖아. 어, 보이니까 비교적 좀 쉽게 어, 나눌 수가 있어요. 그럼 이제 얘, 여기서는 몫이 뭐니? 몫이 x고 나머지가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여기서는 얘도 몫이 x고 나머지가 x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. 근데 지금 여기 왼쪽에서 오른쪽을 뺄 거예요. 뺄 거니까 x가 사라지지. x가 사라져서 조금 간단해져요. 그럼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이분의 일만 하면 되겠고요. 그럼 그대로 통분하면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이분의, 그럼 얘가 일로 올라가고 얘가 일로 올라가니까 x 플러스 이에서 x 마이너스 일을 그냥 빼면 되겠죠. 삼이다. 또 요게 제일 간단할 거고요. 다음 이 번. 자, 이 번은 뭐 통분을 해도 되고 어떤 게 좀 어떤 아이디어가 조금 좋아 보이냐면 분모 분자의 똑같은 값을 곱해도 분수는 어, 유지가 되죠. 그래서 a 플러스 b를 똑같이 곱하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분모부터 볼게요. 분모 여기가 a 플러스 b가 될 거고 a 마이너스 b가 되겠지. 그 다음 여기는 a 플러스 b가 될 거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b, b 지워져서 이에이만 남을 거고 여긴 a하고 a가 지워지겠지. 그래서 여기가 이비가 돼서 a분의 b하고 간단하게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분모 분자의 똑같은 값을 곱하는 거, 자, 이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번분수 계산할 때 뭐 a분의 b 분의 c분의 d 요거를 가운데 거끼리 곱해서 분모로, 끝에 거끼리 곱해서 분자가 되잖아. 자, 뭐 요거 설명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어, 여기 있는 분모를 없애려면 a를 곱해야 되고 여기 있는 분모를 없애려면 c를 곱해야 되니까 똑같이 에이씨를 이렇게 곱하는 거야.
그럼 A, A 약분돼서 비씨분의 씨씨 약분돼서 디에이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이 방법도 좀 기억하세요. 자, 다음 삼 번은 어, 학년 올라가면 또 되게 많이 보게 될 부분분수라는 거죠. 부분분수. 그래서 부분분수 처리법은 만약 에이비분의 일이다. 얘를 에이분의 일 빼기 비분의 일. 자, 이렇게 쪼개는 거야. 근데 쪼개면 자, 둘이 당연히 같지가 않죠. 자, 같아지려면 자, 요 놈을 잘 통분해 보면 에이비분의 비 마이너스 에이란 말이야. 그래서 같아지려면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같아진다. 자, 그래서 요거를 부분분수라고 불러요. 부분분수. 자, 얘를 그대로, 자, 여긴 필요 없으니까 지울게요. 자, 두고 그대로 따라합시다. 자, 비 마이너스 에이는 이분의 일이야. 그러고 어떻게 쪼갠다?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쪼갤 수가 있다. 그다음 얘도 그럼 뒤에서 앞에 거 빼면 똑같이 이분의 일이지. 어, 문제에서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준다. X 플러스 이분의 일 빼기죠. X 플러스 사분의 일. 마찬가지 여기도 이분의 일이고 x 플러스 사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육분의 일. 그럼 이제 이분의 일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이분의 일로 전체적으로 그냥 묶어줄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지워지는 게 보이지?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죠. 자, 그럼 남는 거는 이분의 일하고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육분의 일만 남지. 마지막 통분만 하면 되겠다. 그럼 x, x 플러스 육 분의 x 플러스 육에서 x를 빼니까 육이야. 육인데 분모에 이제 이가 있지. 그럼 약분해서 삼 써주면 완성. 됐죠.